안녕하세요, 용훈쌤입니다. 오늘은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4개월 만에 갖추는 방법에 대해 조금 자세하게 알아가 보려고 합니다. 왜 많은분들이 학점은행제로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추는지부터 산업기사 응시 자격에 필요한 41학점은 어떻게 갖추는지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산업기사 응시 자격으로는 관련 전공으로 전문대졸 이상의 학력, 실무 경력 2년 이상, 관련 기능사 취득 후 경력 1년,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의 조건이 있는데, 만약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데, 고졸이거나 이미 대학을 졸업했는데 위 조건 중 하나라도 갖추기 위해 다시 대학을 가는 건 현실적으로 힘들고 최소 2년이라는 기간이 걸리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분들이 4개월 만에 학점은행제 41학점을 취득해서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추시는데, 위에 말씀드린 조건들보다는 압도적으로 기간 단축이 가능하기 때문에 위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분들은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겠죠? 그럼 학점은행제 41학점을 어떻게 4개월 만에 취득하는지 말씀드리기 전에 학점은행제라는 제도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국가에서 주관하는 평생교육제도로 고졸 이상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고 온라인 수업을 통해 학위나 국가기술 자격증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는 제도인데요. 수업을 포함한 모든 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이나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는 분들도 부담 없이 진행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학점은행제는 1학기가 15주 과정으로 4개월의 기간으로 진행되고, 규정상 1학기에 수업으로만 이수할 수 있는 학점이 24학점으로 제한되어 있어서 수업으로만 듣게 되면 2학기 8개월이 걸리지만 수업 외에도 자격증을 병행하면 기간 단축이 가능한데요. 쉽게 말해서 1학기 동안 수업으로 최대로 들을 수 있는 24학점을 듣고 8학점으로 인정받는 자격증을 하나 병행해 기간 단축을 하는 겁니다. 만약 보유 중인 자격증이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이라면 취득해야 되는 학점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댓글에 나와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확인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최종 학력별로 걸리는 기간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먼저 고졸인 분들은 0학점에서 41학점을 취득해야 되기 때문에 위에 말씀드린 대로 자격증 하나를 병행해 4개월 만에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으시고요. 전문대 졸업인 분들은 졸업한 학교에 전적대 학점을 끌어올 수 있어서 추가로 학점을 취득할 필요 없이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졸인 분들은 학점은행제 규정상 전적대 학점을 끌어올 수 없기 때문에 타전공학위로 36학점만 취득해주시면 되고, 이 역시 4개월 만에 가능합니다. 네, 오늘은 학점은행제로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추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카카오톡이나 댓글에 나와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용훈쌤이었습니다.